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처럼 검찰 수사를 거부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기소와 재판이 정치 탄압이라는 프레임을 씌워 재판 결과와 상관없이 지지자들을 결집하고 본인 길을 가겠다는 의도라는 게 대체적인 분석입니다. 관련해서 이번 박 전 대통령 재판에 대해 친인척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, 박 전 대통령 여동생 근령 씨의 남편, 박 전 대통령의 제부인 신동욱 공화당 총재를 법률방송 현장기획 석대성 기자가 단독 인터뷰했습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추가 조사를 위해 검찰 수사팀이 서울구치소로 들어간 그 시간, 서울구치소 앞에는 박 전 대통령 지지자 수백 명이 모여 박 전 대통령 추가 조사 시도에 반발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. 이들은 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 자체가 정치적 목적에서 시작된 정치 탄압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
바로 이곳이 제 현 주거지입니다. 법조 사기입니다. 이건 허구입니다. 사기꾼들이 사기칠 때 어떻습니까? 상대방을 꼭 진짜처럼 속이죠.
오늘 시위에 본격적으로 참여하진 않았지만 박 전 대통령 제부 신동욱 공화당 총재도 구치소를 찾아 이들의 시위를 지켜봤습니다. 신 총재의 인식도 박 전 대통령과 박 전 대통령 지지자들과 다르지 않습니다. 마녀사냥식 보여주기, 망신주기 수사란 겁니다.
지금 많이 사냥하고 있잖아요. 특검에서 했던 게 뭡니까? 유죄를 만들 수 있는, 입증할 수 있는 게 넘친다고 그랬어요. 지금까지 드러난 게 있습니까? 심정적 물증밖에 없었던 거 아니에요.
따라서 박 전 대통령이 본인에 대한 수사와 재판 거부도 당연하다는 반응입니다.
오늘 대통령께서 특검의 조사를 거부하셨죠. 그건 너무나 우리는 다 예측했던 일이고 너무 당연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재판에 별 의미가 없다라는 거 생각하고 계신 것 같고, 또 검찰의 조사 역시 별로 의미가 없다.
신 총재는 그러면서 죄가 있다면 깨끗한 게 죄라며 박 전 대통령은 무죄라고 강조했습니다.
대통령께서는 정말 죄가 있다면 난 너무 깨끗한 게 죄다. 이 정권은 파헤치면 파헤칠수록 깨끗하다는 걸 난 반증했다고 봐요.
신 총재는 그러면서 이 모든 사태를 초래한 비선실세 최순실 씨에 대한 분노와 분통을 터뜨렸습니다.
최순실 국정농단의 가장 큰 피해자는 우리 국민들이겠지만은 그 한편 사적으로 돌아왔을 때는 형제분들입니다. 최순실 씨의 형량은 약하다 그렇게 봅니다. 그건 살인보다 난 더하다 봐요.
김기춘 전 비서실장과 우병우 전 민정수석 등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지 못한 참모들에 대한 불만도 여과 없이 드러냈습니다.
나는 대통령을 제대로 못 모셨다고 보는 사람이고, 또 그분들은 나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. 대통령을 기망했다고 봅니다.
신 총재는 그러면서 최순실 태블릿 PC 등은 모두 조작된 증거라는 주장을 거듭 강조했습니다.
JTBC 태블릿 PC 조작과 관계된 거, 그걸 좀 더 관심 있게 봐줬으면 좋겠다.
박근혜 전 대통령이 조사를 거부할 걸 알면서도 망신주기식 출장 조사에 나섰다는 게 신동욱 씨의 말입니다. 검찰이 박 전 대통령을 추가 기소할 경우 박 전 대통령 지지자들의 반발은 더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. 법률방송 석대성입니다.